2030 여성들이 대부분 아직까지도 저를 잘 모르겠어요. 저는 누구인가요? 저는 뭘 하면 좋은가요? 교수님, 저는 어떤 일을 해야 하나요? 라고 하면서 본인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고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막연해하고 답답해하는 것을 보고 확신을 가지고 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의 2030 여성 소셜살롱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문화 콘텐츠 숲 대표 배고은입니다. 저는 현재 경남정보대에서 취업설계, 창의인성 교과목을 담당하고 있고 고신대학교에서 진로설계, 경상대학교에서 여대생 커리어 개발과 젠더의식 교육과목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한 사회복무연수센터, 한국노인인력개발원, 신규 공무원 교육 등 다양한 연령대의 기관과 기업에서 조직소통 및 미래비전 강의 및 프로그램 기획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군장병 토크콘서트, 부산 스마트시티 해커톤 행사 MC 등 다양한 일을 하면서 다양한 수식어를 배고은답게 해내고 있습니다. 저희 20대는 진로에 대한 고민으로 매우 답답했던 시간을 보냈어요. 저희 대학 전공은 병원 경영학입니다. 대학 시절에도 저는 적성에 맞지 않는 전공을 선택했다는 생각에 많이 방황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때는 그래서 내가 뭘 해야 될지 확신도 없었고 불안정한 길을 다시 선택할 용기도 없었던 어린아이였죠. 남들처럼 지금이라도 어학연수를 다녀올까? 아니면 워킹홀리데이라도 갔다 올까? 등등 다양한 탈출구를 찾던 중에 여자라면 힐러리처럼이라는 책을 접하게 되었어요. 그 책에서 제가 고민했던 부분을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게 되었고, 그러면서 제가 스스로 진짜 좋아하고 잘하고 앞으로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과정을 약 1년 정도 가지면서 전직을 하게 되었어요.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2030 여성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직업상담사 자격증을 취득을 했고 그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강의를 하면 저와의 1대1 소통이 아닌 학생들끼리도 서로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더 긍정적인 시너지를 보여주는 모습에 더 가치를 느끼게 되었고 프리랜서 강사로 대학에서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저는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학생들에게 자주 해주는 말이 있는데요. Connect the dots입니다. 지금은 예측할 수 없지만 모든 경험들이 미래와 연결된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지금 현재 일들은 언젠가 나의 미래와 연결된다고 믿자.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면 모든 경험들이 나중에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연결되게 도와준다는 의미로 이야기를 자주 해줍니다.
저 또한 지금까지의 많은 경험들이 모여서 저라는 사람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사실 목표지향적인 사람인지 진취적인 사람인지 일을 잘 해내려고 열심히 노력했던 사람인지 사실 저는 잘 몰랐었는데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서 저도 그리고 주변 지인들도 몰랐던 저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작은 성취 경험들이 모여서 30대 지금의 제가 한 업무를 좀 더 능숙하고 좀 더 잘할 수 있게 성장해준 발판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는 다양한 콘텐츠로 2030 여성들에게 꿈에 대해서 교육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2030 여성들의 내 외면의 나다움을 찾기 위해서 퍼스널 컬러와 휴먼 컬러를 접목해서 콘텐츠로 강의를 하고 있고요. 2030 여성 창업자들과 함께 토크 콘서트를 진행하면서 여성 창업 과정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20대일 때 부산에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교육을 듣고 싶거나 성장을 하고 싶을 때 찾아보면 대부분 서울에서 교육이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매주 서울에 올라가서 교육을 듣고 전시를 보고 공연도 보고 그랬어요. 그래서 2030 여성들, 특히 부산 경남권에 있는 여성들의 대상으로 꿈, 커리어, 성장을 위한 교양 문화 모임을 만들고 싶습니다. 저는 어떤 강의 주제든 마지막에 항상 교육생들과 제창하는 문구가 있습니다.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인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입니다. 저는 제가 생각하는 것이 저희 운명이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당장 내 운명이 바로 달라지진 않겠지만 생각을 조금만 긍정적으로 바꾸면 수많은 기회와 계기들이 모여서 여러분들의 운명까지 바꿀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